다낭왕레오. 자, 2025년 10월 21일 화요일, 현재 시각 오후 6시 55분 다낭왕레오의 냠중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 위치한 Section 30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지금 가게 분위기가 어마무시합니다. 되게 좋죠. 그리고 이쪽에는 엄청나게 큰 벽화가 이렇게 딱 있어서 강렬합니다. 여기 라이브 무대도 있습니다. 수요일하고 금요일, 토요일 이랬나? 여기서 이제 무대 공연도 하는 거고요. 자, 메뉴판이 나와 있습니다. 메뉴가 진짜 많죠. 매주 화요일마다 이 스매시버거 있습니다. 얘를 하나 시키면 햄버거를 하나 더 줘요. Buy one get one. 이건 먹으려고 왔어요. 여기 있다. 여기 보게 되면 local beer 후다라고 돼 있고 가격은 35,000동입니다. 요거 이렇게 두 개 시킬게요. Can I get one smash burger?
Smash burger, buy one get one.
Yeah, I know.
Yes.
It's perfect. And beer 후다.
Huda.
아, 뭐자. Come on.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스매시 버거고요. 화요일이라서 1+1입니다. 원래는 하나에 10만 동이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5,000원입니다. 맥도날드의 치즈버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여기에 케첩 달라고 해서 안에 넣어서 버거킹의 와퍼로 약간 업그레이드하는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둘, 셋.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수고하십시오. 후라 후라. 나 햄버거 크기가 크니까 여기다 살짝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뚜껑을 열어요. 으짜. Oh my God, 진짜 맛있겠다. 여기 보십니까? 이거를 그대로. 장난 아니겠죠? 진짜 맛있겠죠? 싸구려 햄버거 맛이 아니고 진짜 수제 패티예요. 이거 번도 기름칠 제대로 해가지고 엄청 맛있어요. 케첩 좀 더 뿌릴게요. 저는 케첩 매니아니까. 와, 겁나 맛있다. 패티가 아주 juicy한 게 amazing합니다. 케첩 넣으니까 와퍼로 변했습니다.
비비케님 역시 맛있게 드시는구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비 오면 분위기 진짜 죽입니다. 저 뭐야, 천막에 비 떨어지는 소리도 장난 아니잖아요. 엄청 섹시해요. 마지막 한 입. 냠중일기 좀 끝낼게요. 오케이. 이번 냠중일기는 여기까지. 둘, 셋. 자, 2025년 10월 22일 화요일, 아니 수요일, 다낭왕레오의 냠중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 위치한 Beef Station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아침 먹도록 할게요. 자, Beef Station 메뉴판인데요. 뭐 여러 가지 되게 다양한 종류의 메뉴가 많은데 제가 오늘 먹을 거는 면이냐 밥이냐의 싸움입니다. Mì xào, 이쪽은 이제 볶음면 계열이고요. Cơm chiên, 얘는 볶음밥 계열입니다. 일단 가격은 다 44,000동에서 49,000동, 49,000동에서 가장 비싼 건 59,000동. 무엇을 먹어야 할까 아주 고민입니다. 근데 얘 지금 사진은 얘가 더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아, 나 뭐 먹냐? 여러분 저 뭐 먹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뭘 먹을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Em ơi, tôi muốn cơm chiên bò. 응, 까만. 맥주는 이따가 오면은 시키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여기가 되게 좋은 게 요렇게, 저 이런 데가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잘 기억하십시오. 뜬이 장입니다. 장. 고추장인데 베트남의 고추장이 뭡니까? 바로 칠리 소스죠. 요거 hot chili라고 돼 있고요. tương cà, 요거 케찹입니다. 케찹. 얘는 nước tương, 간장, 케찹, 칠리 소스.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cơm chiên bò trứng 이 아니라 mì xào bò trứng, 볶음면이죠. 49,000동, 우리나라 돈으로 2,600원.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수고하십시오. 후라 후라. 맛있어. 거기가 맛있어. 야, 케첩 넣을 뻔. 맞네. 여기도 맛있습니다. 소고기 이렇게 싹 올려서 스파게티처럼 쫙 감아가 <gasps> 너무 많이 딸려온 것 같은데요?
겁나 맛있었어. 역시 칠리 소스다. 계란 반숙이거든요. 노른자를 딱 흐르게. 에일리님, 맥주가 제일 살찌는 건데 저는 살찌는 음식 좋아해요. 제가 수영을 매일 하는 이유, 이 음식들을 다 먹기 위해서죠. 살 안 찌는 거 진짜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연의 순리에 맡기는 거죠. 찌면 찌는 거고. 근데 이제 운동은 계속하면서 이렇게 먹는 거죠. 뱃살 이제 배 많이 나오잖아요. 술 많이 마시면 맥주 배랑 이런 거. 수영 그렇게 하고서 그렇게 하면은 살 안 빠지는데 이렇게 주변에서 친구들이 그러거든요. 친구들이 잘못 알고 있습니다. 저는 살을 빼려고 수영하는 게 아닙니다. 먹으려고 빼는 겁니다. <laughs> 자, 이제 빰 빰. 유. 칠리 소스를 또 듬뿍. 제가 안트엉에서 되게 유명한 소스충이거든요. 재료 본연의 맛, 소스가 본연의 맛입니다, 여러분. 소스가. 맛있어. 야, 이거 2,500원 치고 너무 괜찮은데? 베트남 간장에 뭘 넣은 건지 면에도 넣어도 맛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확실히 우리나라 진간장보다 훨씬 더 간장이 맛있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와, 바람 부는 거 봐봐. 지금 나무에 머리 숱이 많잖아요. 엄청 흔들려요. 용용이님 간장에 굴소스. 그러니까 여기가 일반 우리나라 진간장보다 살짝 좀 더 달달하고, 그죠? 농도도 살짝 좀 더 짙고, 소고기 철판 반미, 그리고 그냥 이제 반미차고, 반미 정식 해체 반미. 거기에 간장 그냥 넣어도 진간장보다 거부감이 없는 게 간장 스스로가 되게 자체가 조미가 좀 잘 돼 있는 느낌입니다. 맞아요. 내일도 이제 가는데 바람 많이 불면은 카메라는 못 들고 가니까 양해 좀 해주세요. 오늘 아침에도 수영장에 바람 엄청 불어서 위험했습니다. 베트남 면은 시간이 지나서 면이 안 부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왜 운동 빡세게 할까요? 여러분, 운동 끝나고 맥주 마시죠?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맥주 드시는 거랑 완전 다릅니다. 1시간 동안 쉬지 않고 수영 딱 하고 집에 와서 샤워 빡 하고 바로 그냥 카메라 켜고 달려와 가지고 여기 딱 앉아서 음식에다 이거 맥주 딱 마시죠? 진짜 농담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마시는 맥주의 3.78배 정도 맛있습니다. 지금처럼 말이죠. 아, 이게 몸, 이 세, 이 뭐야, 제 그 뭐야, 혈관을 타고 이 후다가 쫙 퍼지는 약간 이 맛에 중독이 되면 그냥 운동을 안 나가고 싶어도 안 나갈 수가 없습니다. 맛있게 먹으려고. 수영하면서도 막 생각합니다. 오늘 뭐 먹을지.
그래서 산 타는 사람들이 내려와서 막걸리 드시는군요. 오케이, 이번 냠중일기는 여기까지. 둘, 셋.